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탈북민인 분이 예수 믿은 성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나라 국민과 이렇게 대화하다가 자꾸 헬조선 헬조선 하길래 헬조선이 뭐냐 물어보고 너무 놀라서 진짜 헬조선이 어딘 줄 아냐? 북한이다. 왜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냐 그러느냐 반문했다는 얘기를 듣고, 자, 외부에서 볼 땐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인데 우리 국민들 안에는 우리나라를 폄하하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분위기가 꽉 차 있구나. 그죠? TV, 언론, 또 정치인들 나와서 서로 싸울 때 보면은 그냥 불평, 불만, 비판으로 꽉 차 있지 않습니까? 거짓 뉴스와 괴담 같은 걸로. 자, 이런 우리나라 회복될 수 있을까요? 네, 회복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한 예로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나서 굉장히 원망 불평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두려워하고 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 끌고 나왔냐, 가짜 뉴스도 만들고 모세 필요 없다, 우리 애굽 가겠다, 막 이런 모습이 나오지만 거기 하나님의 역사로 그 분위기가 출애굽 15장에 춤과 찬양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한 사람이 시작한 겁니다. 모세가 일어나서 전혀 다른 말을 하죠. 원망 불평으로 꽉 차 있는 그곳에 일어나서 가만히 있자, 입을 다물고 하나님을 바라보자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의 그런 믿음의 액션을 보시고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행하셨고 그것이 춤과 노래의 모습으로 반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성도를 얘기하죠. 성도의 위력입니다. 스스로 악한 길에서 떠나 낮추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 들으시고 이 땅을 고치신다고 말씀하신 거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세를 갖고 기뻐하는 행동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두 사람이 모이면 더 좋죠. 마태복음 18장 19절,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받은 줄 믿으라. 우리 둘이 모여 나라와 민족을 기도해 보죠. 기적이 일어나죠. 그 다음 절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 나도 있겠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뭐 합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걸 하는 거죠. 이번에 10월 27일 광화문, 서울역, 여의도에 110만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이 말씀대로 했습니다. 싸움과 구호와 그냥 악악대는 소리로 꽉 찬 광화문 그 지역에 조용한 침묵의 회개가 울려 퍼졌고, 아름다운 찬양이 울려 퍼졌고, 질서정연한 눈물의 기도가 올려졌어요. 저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를 바꾸려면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막 가짜뉴스를 얘기할 때는 진리를 얘기해야 되고, 투표로 뽑은 대통령을 끌어내자는 소리를 댈 때 디모데전서 2장 2절에 입각하여 이 나라 임금과 높은 지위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평안을 외쳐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와 성도의 역할입니다. 이 나라를 바꾸는 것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는, 한 교회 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음부의 권세는 절대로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오늘 이 칼럼을 듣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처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우리나라 다시 한번 흥이 많은 나라, 찬양하는 나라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CTS 칼럼이었습니다.